한 닫을 때. 어,
아, 근데 제가 쾅 닫아본 적이 없어서 <laughs> 이게 저기가 돼 있잖아요.
네, 소프트 클로징.
네, 소프트 클로징이라.
네, 그래서
아, 지금 방송 중이신가요?
네, 지금 촬영하고 일단은 멀리서 오셨는데 한번 마무리가 됐으니까.
예. 네. 잠깐 오토 홀드.
예, 휠하우스랑 도어방음 하셨는데 이제 평상시에 지나다니던 길을 좀 다녀보시면 확실히 이 구분이 가는데 아마 모를 수도 있어요.
네.
한번 주행 한번 해보세요.
예, 운전해 보겠습니다. 저는 근데 주로 이제 운전할 때 고속도로 운행이 한 팔십 퍼센트 되거든요.
네. 아, 맞다. 고속도로가 맞다 했죠.
그래서 뭐 더 자세한 거는 고속도로를
고속도로, 고속도로 탈 때는 이제 타이어 노면 소음이 되게 많이 날 거예요. 풍절음하고. 그래서 거기에 맞는 시공을 딱 하신 게 타이어에서 올라오는 노면 소음이나 잔진동들은 휠하우스 방음으로 잡아주는 거고, 도어에 이제 차가 스치거나 이런 바람 소리나 달릴 때도 이제 휀다랑 도어 쪽에서 소음이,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딱 정확하게 시공을 하신 거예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뭐 진짜 고속도로에서만 그런 타이어 소음이 확실히 줄어든다면은 진짜 돈 들인 값.
그래서 나중에 꼭 또 고속도로 한번 달려보시고 피드백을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laughs> 많이 조용해진 기분은 들어요.
이, 이 유리 쪽에서 들리네요, 지금.
예.
네, 오히려 이 도어 쪽에서는 막히니까 유리 쪽에서, 이 앞쪽에서 소음이 들리네요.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유리 쪽에서.
그러니까 사장님이 작업하신 거를 제가 이제 쭉 봤기 때문에 도어에서 이렇게 어, 소리가 샌다는 건 말이 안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진짜 사장님 말씀대로 어, 소리가 들어오면 창문에서 들어올 것 같아요.
예, 유쪽, 이 위쪽에서 느껴져요, 제가.
예, 예, 예.
그래서 도어 쪽은, 도어 방음을 하게 되면 이제 좋은 점이, 예, 문콕을, 요즘에 문콕 되게 심하잖아요.
네. 아, 예, 예.
문콕이 안 생겨요. 왜냐면 도어 패널이 그냥 얇게 한 장 있을 때는 뾰족한 걸로 찍으면 그냥 바로 찌그러져 버리는데, 알루미늄 패드가 꽉 잡고 있고 또 폴리머까지 시공했기 때문에 도어 문콕이 웬만하면 안 생겨.
아, 예.
문콕 생길 정도로 찌그러진다고 하면 도, 도장면은 판금도색 할 정도로 다 손상이 됐을 거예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게 일반적인 문콕 같은 경우에는 도장면은 살아있는데 문이 찌그러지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 이제 도장면이 손상되기 전까지는 문콕이 안 생긴다고 봐야 돼요.
네. 음,
제가 그거는 저희 시공하신 분들한테 정확하게 그 광택을, 부분 광택을 하러 오셨는데 도장면이 거의 막 상처가 너무 심하게 났더라고요.
네.
근데 도어 방음을 한 차인데 패널이 하나도 안 찌그러졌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도어 문콕 예방도 충분히 해주겠구나 그렇게 해서 광고를 하는데, 네, 이쪽으로 쭉 한번 가보세요.
아, 음, 그게 일석이조네요. <laughs> 예.
여기로. 그래서 저도 차주님하고 통화 네, 통화가 아니라 이렇게 실시간으로 작업하고 나서 운행을 해보는 건 처음인데 거의 피드백을 많이 해주세요.
아, 예.
타보고, 타, 타보고 많이 해주세요.
음, 이게 아무래도 요새는 뭐 유튜브나 그런 걸 사람들이 이제 작업하기 전에 좀 그런 걸 많이 보시잖아요.
진짜 조용해졌다 막 이렇게. 네. 그렇죠. 많이 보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올리시면은 이제 앞으로 작업을 하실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직접 작업하는 것들도 보여드리고, 저희가 저희처럼 하는 데가 솔직히 없거든요. 솔직히 이렇게 알루미늄 패드를 순 알루미늄으로 쓰고 엠에스 폴리머도 아낌없이 도포를 해놓고 그 위에 또 흡음재도 일반 부직포가 아니라 고밀도 흡음재거든요.
어, 네. 네, 예.
그래서 좋은 원료를 써서 제대로 시공하면 효과가 없을 수가 없어요, 이게.
아, 그렇죠.
네.
아, 잘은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차를 이제 저 운행을 뭐 많이, 이 차를 많이 끌고 다닌 편인데, 어, 좀 소리가 <laughs> 좀 덜 들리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진동이 아마 좀 둔탁하게 변했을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아예 안 들린다는 건 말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좀 소리 색, 색이 좀 바뀌었다고 해야 될까?
네, 그렇죠. 그렇죠. 채, 이 우리가 거슬리는 주파수를 낮춰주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음역대가 달라지기 때문에 덜 느끼는 거예요.
음, 네. 어, 이 정도면 돈 쓴 값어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휠하우스 하부 패널에 보면은 엔진 밑에 있는 판넬이 있거든요.
네. 아, 예, 예.
그 판넬에 하면은 또 주행 소음이 또 많이 줄어들어요.
음,
그래서 한번 휠하우스는 지금 저기 한번 고속도로 한번 주행을 해보시고 피드백을 한번 주시면,
음. 어, 지금 좀 느낀 게요.
어, 파쇄석 소리 안, 안 들리죠?
이런, 예, 돌 튀는 느낌 있잖아요.
<laughs> 안 들려요?
아, 이거, 이거는, 어, 이거는 확실히 좀
부드럽게 도도도도독. 네.
네.
둔탁하게 들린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처음에 탕탕 소리가 났으면은 조금, 어, 아, 예, 그렇겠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 그런 차이도 많아요. 파쇄석 한번 가보면 파쇄석을 밟으면 막 돌 부서지는 소리가 막 타이어에서 올라오는데 그 소리가 많이 줄어들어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타면서 많이 경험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효과가 이 계속 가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시공하면 평생 보증이거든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뭐 따로 뭐 시간이 지나면서 효과가 떨어지거나 뭐 폴리머가 뭐 이상하게 변하거나 알루미늄 패드가 떨어지거나 이런 일이 없는 시공이기 때문에 제가 백 퍼센트 잡아요.
그러면 그건 사람 문제죠. 사람이 이제 적응의 동물이라. <laughs> 예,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아, 그렇죠.
<laughs> 근데 적응해요, 귀가. 근데 시공 안 된 차를 타면은 못 타요.
<laughs> 역체감이 심할 거고.
그래서 저희 차주님들이 시공하고 나서 이제 차를 이제 운행하시다가 바꾸시잖아요.
예. 예.
제가 지금 십 년이 됐다 보니까 뭐 두 번 바꾸신 분들, 한 번 바꾸신 분들도 있는데 다시 바꾸면 이거부터 해요. <laughs>
음, 오늘 잠재 고객을 한 분 얻으셨네요.
어.
<laughs>
<laughs> 엄청 좋은데.
고속도로에서 고속도로에서 많이 차이 날 거예요.
음,
그 네이버 카페 후기 올라오신 분들 이제 영상 보면은 소리의 질감이라 그래야 되나?
네.
그게 엄청 줄어들고 달라져요.
음, 바뀌지.
네, 바뀌어버려요, 아예.
이제 핸들이랑 링크랑 stabilizer에도 저거 진동 댐퍼 역할을 할 수 있게 다 감아놨거든요.
아, 예, 예.
그것도 이제 이런 잔 진동이 있는 데에서부터 많이 틀려요.
아, 네.
어쨌든 저희가 시공해 놓은 거는 진짜 돈값을 하는 시공이니까.
음.
어, 뭐 타봐야 알겠지만 <laughs> 돈이 아깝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꼼꼼히 하시는 걸 우선 봤기 때문에. 그리고 어, 아까 문짝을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제 차도 두드려 봤고 옆에 있는 차들 이제 방음이 안 된 차들 두드려 봤는데 뭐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laughs> 그 자체가.
얘는 진동이 아예 없다고 보면 돼요.
예.
그래서 두드렸을 때 충격이 왔을 때 진동을 이렇게 파장이 흔들리면서 진동을 일으키는 애를 다 패드로 잡아놨기 때문에 진동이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이게 진짜 뭐 여유가 된다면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뭐 어차피 예, 이건
<laughs> 시공 받으신 분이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는 완전 리얼 후기라는 거.
이건 내 돈 내산, 내 돈 내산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협찬받은 게 없고. 여기 와서 사장님이 커피 한 잔 안 타줬어요. <laughs> 믹스 커피 두 잔 마셨는데 <laughs> 제가 탔습니다.
그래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요.
<laughs>
바쁘신데 당연히 그러실 수 있죠. 음.
여기도 지금 노면 엄청 안 좋은 데거든요.
어, 그렇죠.
네.
따지고 보면.
네, 이 정도면 아, 괜찮아요. 자,
음.
그 저희 장인어른도 지팔공을 뽑았는데 도어 방음하고 소프트 클로징하고 바로 해드렸거든요.
네. 아.
음, 이쪽으로 가시면.
이게 지금 좀 전에 드르륵거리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이 길을 언제 와봤으면 좋았을 건데, 어, 이 소리도 확실히 좀, 어, 작게 들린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왜냐하면 이제 톨게이트나 그런 데 지날 때 이제 저렇게 감속하게끔 돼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 엄청, 네. 네.
근데 거기서 듣던 소리가 좀 되게 크게 들리거든요.
음, 거기는 홈이 되게 깊긴 한데 거기도 많이 줄을 거예요.
예, 깊기도 하고. 근데, 어, 그러니까.
줄을 수밖에. 그리고 콘크리트 고속도로고 많이 차이 나요.
아, 예, 그런 부분.
차이 많이 나요.
예.
거기 정말 거슬렸을 건데 이제는 뭐 그냥 아마 그러려니 하고 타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어, 좋네요. <laughs>
아, 팰리세이드 저분 오셨네. 아유. 자, 일단은 시공하고 나서 이제 간, 간단하게 이제 드라이빙을 하면서 좀 인터뷰를 해봤는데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뵙도록 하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아유.